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알려주는 친절한 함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전국토의 균형 발전의 목표를 두고 많은 개발과 발전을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럼 향후에 서울처럼 대도시처럼 발전할 곳이 어디냐 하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그런 관점에서 과연 향후에 눈부신 발전을 하고 서울만큼 땅값과 부동산 가격이 높아질 그런 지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통령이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삼성 등 민간 2047년까지 경기 남부 지역에 622조 원 투자를 해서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그냥 반도체 산업단지도 아니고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메가서울, 메가시티 이런 메가클러스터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앞으로 국토개발에서 지향하는 그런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크고 더 집약적으로 개발시킨다라는 이런 의미로 알고 계시면 편하실 거고요. 자, 이 뉴스를 통해서 의도는 어떤 건지, 개발 방향은 어떻게 봐야 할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남부 지역이라고 했는데요. 화성, 수원, 용인, 이천, 평택, 안성 요 지역들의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 평택에 삼성 반도체가 자리 잡고 이천에 하이닉스가 자리 잡고 있고요. 용인 쪽에 삼성과 하이닉스가 또다시 추가 산업단지를 통해서 반도체 산업단지가 자리 잡기로 했는데, 왜 더 추가적으로 아예 더 강하게 이 지역을 밀어주는지 그 의도를 좀 알아야 될 필요도 있고요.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 지역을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이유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지 않습니까? 한번 이 지도 모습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은요, 이 화성, 수원, 용인, 이천, 평택, 안성 이 지역들은요, 특히나 경기권에서도 부동산적으로도 많이 눈여겨볼 지역들이었습니다. 그동안 약 십수년 동안에 걸쳐서 눈부신 발전을 이뤄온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구가 굉장히 빠르게 오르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과연 서울처럼 되겠냐? 네, 서울과 똑같이는 안 되겠죠. 안 되겠지만은 서울만큼 부동산과 땅값 이런 것들이 많이 이뤄질 거고요. 오히려 서울은 구도심처럼 보일 수도 있고 이 지역에 새로운 미래형 도시들이 많이 생겨나게 될 거라는 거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에 보이는 각각의 지역에 이렇게 반도체 관련 산업들이 들어오게 할 건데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것들이 들어가게 되겠습니까? 인프라를 많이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겠죠. 교통, 행정, 연구, 학교, 이런 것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게 될 텐데요. 살짝 교통 상황을 먼저 보게 되면은 화성과 평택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에 서해선 복선전철이 충청권과 이어지는 고속철도가 개통이 되고요. 또 고속철도가 다니는 동탄, SRT 이쪽에서 안성을 지나서 진천, 혁신도시가 있는 진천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고속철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도권 전철이 이 경기 남부 지역으로 안 가던 지역까지 분명히 연장하는 방안이 나올 거라고 당연히 보고요. 또 고속도로 상황을 보게 되면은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이 용인 쪽을 지나서 안성을 지나서 세종까지 이어지는 올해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또 서해안 고속도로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세로축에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할 고속도로가 이 남부, 경기 남부 이 핵심 중앙을 뚫고 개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많이 진행이 됐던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가 이 화성을 지나서 용인을 지나서 이천을 거쳐서 양평까지 이어지면서 경기 수도권 남부와 북부를 순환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철도와 교통까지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들이 이 경기 남부 지역에 포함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세세한 철도와 교통망, 도로가 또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요, 일자리와 인구입니다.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300만 명에 달하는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하는데요. 현재 수원과 용인은 인구 100만 명이 넘어가면서 특례시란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계 20위권의 부자 도시로 발돋움하려고 노력하는 화성시가 95만입니다. 95만 현재. 그래서 100만을 앞두고 있고요. 평택 같은 경우에도 인구가 거의 60만에 육박하고요. 현재 이 네 도시만 인구 합하더라도 350만이고요. 나머지 이천과 안성 이쪽 도시만 합하게 되면은 400만이 되는 거대한 지역이 되는 겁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일자리를 창출하고 직주근접, 정주 여건을 갖춘 신도시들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이 지역 인구가 지금 현재 400만 정도인데 얼마까지 늘어나겠습니까? 예, 500만까지는 분명히 금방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상으로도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뭐 지역 하나의 이름으로 바뀌진 않겠지만은 촘촘히 이 연계된 클러스터라는 게 벨트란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연계되는 그런 거를 많이 만들 수밖에 없고요. 화성 같은 경우만 봐도 송산 그린시티가 또 새로운 미래도시로 만들어질 거고요. 평택 같은 경우에는 고덕신도시 옆에 브레인시티라는 곳이 또 산학연관 미래도시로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용인 남사와 원삼 주변에도 새롭게 정주 여건을 갖춘 주거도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으면서 일자리와 인구를 늘어나게 하면서 당연히 세계 1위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자세하게 가면은 너무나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아까 본 경기 남부지역 곳곳이 솔직히 어디 하나 버릴 수 없을 정도로 향후에 멋지고 비싼 지역이 될 것입니다. 자, 제가 볼 때는요, 이런 정책의 의도도 한번 알아볼 필요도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서울 인구의 분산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서울을 봤을 때 부동산 가격이 너무나 높습니다. 너무나 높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을 하락시키기 위해서는 인구를 분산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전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 쪽으로 많이 개발시킨다 하는 것보다 서울과 가까운 수도권을 활용해서 서울의 인구를 분산시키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저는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서울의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를 찾게 되면은 다른 지역까지 자연스럽게 안정화가 될 것이고요. 더불어서 경기 남부권에 이런 거대한 메가 클러스터를 만들게 되면서 또 아래 충청권까지의 연계성을 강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행 상황은 앞으로 좀 봐야 되겠지만은 현재도 솔직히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평택과 용인, 화성 쪽을 가보시게 되면은요, 여기저기 산업단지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도로, 철도 이런 공사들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와, 이렇게 거대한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 몰랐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러한 사실 알고 꼭 가셔야 됩니다. 향후 서울만큼 비싸질 동네 어디냐? 저는 이 동네라고 확실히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지역에서도 더 비싸고 더 싼 동네가 있겠지만은 핵심되는 동네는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쉽게 여러분들도 예상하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